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최신 코인 정보로 완벽한 차트 분석, 전략, 대응, 수익, 타점에 대해서 오늘 유익한 정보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파일코인이 전세계 암호화폐 여러분들 구천육백칠십이 개의 활성 가상자산 중에서 당당히 오십일 위를 기록하면서 이 얘기인즉슨 영 점 오 퍼센트 안에 기대와 가치를 머금고 있는 코인이 바로 우리 파일코인이라는 거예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이 매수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그만큼 재단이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 목표 가격, 거기에 꾸준하게 파일코인의 활용도에 대한 토큰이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우리 파일코인의 현 주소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내용을 살펴보시더라도 지금 업비트 상장 후에 가파르게 바닥권을 찍은 후에 올라갔죠. 자, 그리고 차익 실현이 나오는 과정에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백이십 일 이평선까지 돌파를 했지만 트럼프 관세 이슈가 터졌고 일론 머스크와의 불화설이 터졌지만 빠르게 회복을 하는 모습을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게 우리 파일코인의 현 주소라는 겁니다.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 현재 구간에서 우리 파일코인이 영 점 칠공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호가량을 보시게 되면 그 윗구간에서 양전을 하는 모멘텀으로 계속해서 우리 파일코인의 평균 단가를 끌어올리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역량적인 부분이 아니고 전체적인 시황에서 조정을 받고 있고, 이미 미국에서 파일코인 역시 마찬가지겠지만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표 발표가 굉장히 낮게 나오면서 뉴욕 증시가 살아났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왔던 자금이 일시적으로 주식시장으로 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횡보와 관망의 움직임이죠. 자, 하지만 미국에서도 우리 파일코인 역시 마찬가지겠지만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사실상 통과가 됐어요. 스테이블, 이 토큰을 이제 달러를 대체하면서 유동성 있게 사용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최종 표결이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이 구간에 또 한 번의 폭등을 예고하면서 대불장이 열릴 거라는 거예요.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를 향해서 가고 있고, 누구죠? 스트래티지 공동 창업자 대표죠. 비트코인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마이클 세일러라는 거예요. 자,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이 뒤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히 수익 나는 암호화폐 시장, 한번 주식하고는 다른 게 상한가 하한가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리스크에 대한 변동성은 있지만 올라가는 자리에서 엄청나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이 암호화폐 시장의 현 주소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도 사상 최고가에 근접을 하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고, 그게 우리 파일코인이 가지고 있는 자리, 현 주소라는 거겠죠. 이미 전체적인 시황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주춤하고 있다라는 거 무슨 얘기죠? 지금 주식시장으로 빠져나갔던 자금들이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다시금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 들어올까라는 과정의 움직임, 우리가 숱하게 겪어봤잖아요. 지금 바닥권은 완벽한 이 자리예요. 지금 여기와 여기에 똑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라인에서 매수 타이밍 잡고 매도 타이밍 잡아가면서 단기 차익 실현을 꾸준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게 지금 우리 파일코인이 가지고 있는 저력이라는 거고, 암호화폐 시장만이 수만 퍼센트, 수십 퍼센트, 정말 뭐 몇천 원, 몇만 원으로 몇 억씩 만들 수 있는 건 암호화폐의 경제자산밖에 없다라는 것쯤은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알고 계시잖아요. 이번 불장의 서막의 기대감을 절대 놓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하시겠죠. 제 영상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천구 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인공지능이란 얘기 아니면 나사의 프로젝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력들, 음모론이 만들고 키우고 말 한마디에 시장을 흔드는 이 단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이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 원으로 이 밈코인 페페 투자자들이 생겨났죠. 사천칠백 배라는 정말 엄청난 대박 수익을 만들어낸 게 밈코인의 움직임. 자, 거기에 이 트럼프 발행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십만 원으로 일억이라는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죠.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가격에 이 로또보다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현재로서 계속해서 현실화가 돼가고 있죠. 제가 이 다크웹 일루미나티 웹사이트 서칭하는 걸 취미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우연히 발견된 이 히스토리 비트코인 여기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일루미나티 관련해서 비트코인, 리플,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루미나티 음모론에 대해서 제가 네이버에 좀 검색을 해봤더니 이천십칠 년도 코인 불장, 이게 바로 음모론의 움직임이 나와 있고, 거기에 아울러서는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예언카드까지 나오면서 꾸준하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일루미나티에 대한 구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웹사이트를 유심히 살펴보고 깜빡거리는 요 X자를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보았더니 이상한 일이, 정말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죠. 자, 아카이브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전에 나와 있던 이 웹사이트 네이버, 야후 다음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제가 네이버닷컴을 한번 검색을 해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전에 나왔던 이천십 년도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없어진 이 실시간 급상승어까지 거기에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박찬호와 이 김연아의 열애설까지 나왔던 구간이 이 예전에 나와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아까는 클릭이 되지 않았던 비공개 사이트가 나와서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란 사이트로 연결이 됐는데, 자, 그 구간을 확인해 보니까 정말 익숙한 단어죠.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의 창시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정말 놀라고 의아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이 날짜, 시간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 정체불명의 단어를 제가 구글 번역기에 번역을 한번 해봤더니 붙여넣기를 했죠. 자, 그랬더니 사월 일일에는 천이백 개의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할 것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저는 너무 의아했고, 이 내용을 이 업비트 차트로 들어와서 도지코인에 확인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날짜를 보시게 되면 언제였죠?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부터 올라가는 고점 라인까지 이 제가 정확하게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봤더니만 자그마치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시면 알고 계실 수 있으실 정도로 천백사십오 퍼센트라는, 이게 바로 천이백 개의 별을 의미하는 건지 한 달도 안 되는 수익률이 엄청나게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시 화면을 유심히 살펴봤더니만 이 하단에 이상한 문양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또 한 번의 아랍어가 정확하게 제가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고요. 천오백 개의 외계 행성이 시작되면 그들은 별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엑시 인피니티를 업비트에 검색을 한번 해보고 그 날짜에 해당되는 구간으로 정확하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이 되죠. 자, 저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연결했더니 천팔백삼십 퍼센트라는 다시 한번의 이 음모론 같은 얘기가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걸 완벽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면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꼼꼼히 살펴보다 보니까 이 Don't Choice, 자, 이상한 또 문구가 나오길래 혹시 또 한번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또 시간과 날짜 정확하게 공지가 되어 있고 코인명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아랍어를 다시 한번 자, 제가 여러분들 구글 번역기로 들어와서 바로 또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그마치 여러분들 이러한 내용들이 또 나왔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새로운 행성이 폭발을 하면서 이억 개의 별이 방출되어 전 세계를 밝힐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 코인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검색을 해봤고요. 코인명을 검색해봤더니 정확하게 코인이 기재되어 있고, 이 날짜는 코인명은 제가 조금 가려놨지만 이천이십사 년 상장일이 정확하게 공지에 나왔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지금 조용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밈코인을 조종하는 비밀 그룹 카발, 직도 음모론에 대한 부분은 풀리지 않는 숙제가 아닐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일만 팔천 퍼센트 이미 현실이 되고 있는 트럼프 밈코인 역시 방풍을 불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십만 원이 정확하게 이억이 되는, 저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찾아오지만 다만 잡지 못할 뿐이었고요. 이 만 원으로 이억이라는 꿈을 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매집을 하였고요. 이 날짜를 기다리면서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꿈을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궁금하신 우리 모든 홀더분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문자 꿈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이 코인명과 날짜, 수익률에 대한 퍼센트까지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팔백 분이 넘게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해서 영상에 다 공개해드릴 수는 없지만 같이 꿈을 꾸시는 우리 홀더분들이 이렇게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단돈 일만 원이 일억이 되고 십만 원이 이 십억이 되는 여러분들께서도 꿔보시면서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저와 같이 꿈을 함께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놔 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